십구 세기 후반 조선은 안팎으로 심각한 위기에 처했다. 힘겨운 세상, 새 세상을 찾는 백성들 사이로 동학이 퍼졌다. 천팔백구십사 년 일월 고부군수 조병갑의 폭정에 맞서 농민들이 봉기했다. 고부 봉기 후 해산했던 동학농민군은 고창 무장현에서 창의문을 발표하고 일제히 혁명에 나설 것을 결의했다. 동학농민혁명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린 백산, 관군과 맞서 최대의 승리를 이끈 황토현을 거쳐 파죽지세로 전주성에 입성할 무렵 충청도와 경상도에서도 농민들이 함께 봉기했다. 조선정부와 전주화약을 맺고 동학농민군이 전주성에서 철수하자 조선정부는 청군과 일본군에게 물러날 것을 요구했다. 그러나 일본군은 오히려 경복궁을 침입해 점령하고 우리 땅에서 청일전쟁을 일으켰다. 분개한 동학농민군은 일본군을 몰아내기 위해 삼례와 청산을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 다시 봉기했다. 남접과 북접 동학농민군이 서울로 가기 위해 공주로 향했다. 충청도는 서울 경기도와 전라도, 경상도를 이어주는 요충지였으며 공주는 임진왜란 이후에 충청감영이 설치되어 충청도의 정치와 행정, 군사, 문화의 중심지 역할을 해왔다. 공주는 천팔백팔십일 년부터 동학이 전파되어 최시형이 공주 사람 윤상호의 도움으로 마곡사 가섭암과 사곡, 정안지역 등에서 포교 활동을 할 만큼 교세가 왕성했고 자연스럽게 충청과 전라 지역에 포교 거점이 됐다. 교조 신원운동이 처음 시작된 곳도 공주로 천팔백구십이 년 시월 충청 감영 앞에서 동학교도 천여 명이 모여 상소문을 올렸다. 이후 전국 곳곳으로 확대된 교조 신원운동은 동학교도들을 단결시키고 백성들을 동학으로 집결시켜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나는 바탕이 됐다. 고부봉기와 제일 차 동학농민혁명을 계기로 전국에서 농민봉기가 이어질 때 공주에서도 대교, 이인, 정안, 반송, 동천정 등에서 집회와 시위를 벌였다.
심훈기의 기록을 보면 공주에서 확산되는 동학 세력의 면모를 알 수 있다. 마침내 구월 십팔일 동학교주 최시형이 기포령을 내렸다. 충청도 청산을 비롯하여 곳곳에서 북접 동학농민군이 일어났다. 그리고 남접과 북접 동학농민군은 연합하여 공주로 향하였다. 시월 십이일 남접 동학농민군이 논산에 도착했다. 이때 공주창의소 의병장 이의상과 공주접주 장준환이 농민군을 모아 함께했다. 논산에 출발한 동학농민군이 공주에 있는 충청 감영을 포위해가던 시월 이십삼일 전투가 시작됐다. 공주 전투의 첫 번째 전투. 이인을 먼저 점령하고 있던 동학농민군은 일본군과 관군의 공격을 받았지만 이인을 지켜냈다. 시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동학농민군은 효포에서 능티를 넘기 위해 일본군, 관군을 공격했다. 치열한 전투를 벌였지만 화승총이나 죽창, 활 등으로 무장한 농민혁명군은 신식무기 앞에 고개를 넘지 못하고 논산 방향으로 후퇴했다. 효포 전투에서 밀려 논산으로 후퇴했던 동학농민군은 다시 공주 감영으로 진격하여 십일월 팔일 이인을 점령했다. 십일월 구일 동학농민군이 먼저 공주 바깥 산줄기를 따라 공격하면서 전투가 시작됐다. 우금티, 오실마을, 송장뱀이 산자락에서 수만 명이 전투를 벌였다. 우금티에서 동학농민군은 장렬하게 싸웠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세 시경까지 언덕을 오르내리는 공방만 사오십 차례. 그러나 총탄 앞에 속절없이 쓰러져갔다. 동학농민군 시신이 언 땅을 핏빛으로 덮었다. 그래도 나아갔다. 죽음을 넘어 나아갔다. 동학농민군의 치열했던 전투를 관군은 이렇게 기록해 놓았다.
다음 날에도 공주 바깥 산줄기를 놓고 동학농민군과 일본군, 관군 간의 대치가 계속됐다. 그러나 십일월 십일일 정오 무렵 효포에서 관군의 기습으로 동학농민군이 무너지며 남쪽으로 후퇴해야만 했다. 포개어 쌓인 시신을 뒤로하고 물러나는 동학농민군의 통곡하는 마음이 구전으로 내려오고 메아리로 전해진다. 지금도 공주에는 그날의 흔적이 남아있다. 골짜기가 온통 농민군의 시신이었다고 하는 봉정동의 승주골, 수많은 동학군의 시신이 매장되었다고 하는 송장배미 등 목숨을 걸고 고개를 넘고자 했던 사람들의 절실한 마음을 말없이 전하고 있다. 우금티 전투 패배 이후에도 동학농민군의 끈질긴 항쟁은 다음해 삼월까지 이어졌다. 동학농민혁명은 실패한 것도 끝난 것도 아니다. 동학농민군의 반봉건 외침과 반외세 함성은 항일의병, 독립운동의 뿌리가 되었고 백성이 하늘이다의 정신은 민주화운동으로 이어졌다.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년의 외침, 사람을 사람답게 대접하자는 새 세상을 만들자. 그날의 함성은 여전히 고갯마루에 울리고 있다.